39도 고열에 시달리던 아내가 남편의 강요로 내연녀의 구두를 무릎 꿇고 닦아야 했습니다. 사랑이 이렇게 잔혹할 수 있을까요? 서연은 숨이 끊어질 듯한 열 속에서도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눈앞에서 남편은 차갑게 외면했고 내연녀는 비웃음으로 그녀를 짓밟았습니다. 그 순간 현관문이 열리고 군복을 입은 거대한 그림자가 들어섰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그 남자는 다름 아닌 서연의 아버지, 평생을 군인으로 살아온 장군이었습니다. 딸의 고통스러운 모습을 본 그는 분노와 슬픔에 떨며 한마디 했습니다. 내가 평생 지키려던 건 조국이 아니라 바로 너였다. 순간 남편은 얼어붙었고 내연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진짜 강함이 무엇인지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배신은 아팠지만 아버지의 품에서 서연은 깨달았습니다. 가족이란 이름으로 상처를 주는 사람도 있지만 끝까지 지켜주는 사랑은 혈관에 흐르는 피처럼 변하지 않는다는. 그날 이후 그녀는 더 이상 무너지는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상처는 흉터로 남았지만 흉터는 다시 일어설 힘이 되어주었습니다.